안녕하세요. 동구에서 어, 삼십 년 넘게 살고 있, 있고 어, 작가 활동하고 있는 김준용입니다. 에, 지금 저는 땅이라는 주제로 작업을 계속하고 있는데, 그 땅은 어떤 거대한 자연의 일부이면서 어, 어떤 자연과 인간의 공존, 그런 의미를 담아내고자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반복된 어떤 패턴의 인물 음, 속에서 그 땅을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어, 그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주로 어, 갯벌이나 어, 우리 대지에서 이제 노동을 하고 계시는 보통 그런 분들이죠. 어찌 보면 지금은 많이 사라지는 모습일 수도 있고, 음, 좀 찾아보기 힘든데 그걸 좀 부각시켜 보고 싶었어요. 지금 현대는 어찌 보면 너무나 빠른 속도의 시대고 너무나 빠른 변화의 시대이기 때문에 어, 없어지고 있는 이런 어, 소중한 가치, 제가 보기에는 가치 있는 모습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걸 좀 부각시켜서 드러내보고 싶었어요. 물론 노동의 어떤 소중함도 있고, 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연과 인간의 어떤 공존의 이미지, 그걸 현실에서 어찌 보면은 이게 우리가 그냥 스쳐 지나갈 수 있는 그 어떤 그냥 풍경인데, 그거를 조금 더 드러내보고 싶었어요. 뭘 표현했는지 사실은 조금 많이 의아해 하시죠. 그리고 또 어찌 보면 노동이라는 게 힘든 부분이니까 그런 데서도 좀 의아해 하시고, 근데 저는 그런 순수한 그냥 그 모습이고 가치 있는 모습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또 설명을 해드리고 합니다. <laughs> 유화 작업도 하긴 하는데 대부분이 예, 목탄, 우리가 말하는 숯이죠. 숯을 스틱으로 다시 이제 해야 그 재료로 만들어낸 건데 주로 목탄 작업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목탄은 이렇게 제가 서보니까 제하고 느낌이 이래 맞는 게 좀 자연에서 온 재료이기 때문에, 어, 제가 가지는 주제가 또 땅이고 자연이고 하니까 뭔가 좀 느낌이 잘 맞더라고요. 맞고, 목탄이라는 게 좀 간결함, 그런 표현을 할 수 있어서 또 주제를 다 잘 드러낼 수도 있고, 음, 그래서 제 작업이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뭐 비슷하게 다 할 수는 있는데, 저는 여기 보-, 잘 보시면 다 일일이 다 다른 사람이에요. 이, 이, 그렇게 정성을 들여서 하고 싶더라고. 어, 이런, 이런 반복된, 이거 그냥 봤을 때는 반복된 그냥 이미지인데, 하나하나 또 보면은 일일이 또 다른, 시간이 되게 오래 가는, 오래 작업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작업들이죠. 게으름만 피우고 열심히 하면 <laughs> 한, 한 달 정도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뭐 여러 작업을 같이 하기 때문에 좀 오래 걸리는 한 몇 개월 정도 작업을, 작업을 한. 예, 지금 땅을 주제로 작업하고 있는데, 예, 지금 생각은 당분간은 계속 이 작업으로 목탄, 물론 유화 작업도 있겠지만 이 목탄 작업 위주로 많은 작업을 하-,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대작 위주의 작업들을 계속 보여주고 싶고, 여기서는 한 십여 년 정도 됐습니다. 동구에서는 삼십 년 넘게 살았죠. 살면서 쭉 작업 활동하고 있는데, 음, 많이 옮겨 다녔습니다. 동구에서도 한 여섯, 일곱 번 옮겨 다니는 것 같아요. 동구는 사실 뭐 여기 산도 참 좋고, 어, 강, 강도 좀 멋진 강이 있죠. 어, 아름다운 곳인데, 제가 저 팔공산 지묘동이라는 곳에서 한 팔 년 작업을 했는 적이 있어요. 거기 신숭겸 유적지도 있고, 그 뒤쪽으로 가면 산책로가 있는데, 지금은 아마 팔공 둘레길일 거예요. 거기 쭉 올라가면 완전 그냥 작업실에서 오 분도 안 걸리는데 완전 산속이죠. 아주 너무 좋은 곳입니다. 거기 걸을 때 이제 힐링도 하고, 작업이 안 풀릴 때 한번 걷기도 하고, 또 그 최고 높은 곳에 가면 팔공산 또 전경이 다 보입니다. 너무 아름다운 곳이죠, <laughs> 거기가.
어, 물론 외로움도 있고 고독함도 있고 <laughs> 그렇죠. <laughs> 보통 각자 이제 정해진 이제 주제나 이런 것들을 이제 작가들마다 다 다르니까 이제 그걸 내고 같이 이야기도 하고 또 방향도 제시 서로 해주기도 하고, 그래서 작업을 하는데 많이 도움도 되고 하죠. 제가 저기 태어난 곳이 또 저기 시골이고 그런 정서가 어릴 때부터 많이 좌우를 했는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제 자신이 도시의 삶하고는 물론 따라가지만 조금 어울리지 않는 또 그런 데서 오는 제 정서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항상 그림에 어린 애도, 애도 들어가고 풍경 속에 사람도 들어가고, 예, 주로 인물이 다 들어가는 편이에요. 뭐 다르게 변화된 모습, 뭐 물론 회화를 하면서 변화는 계속 겪겠지만은 또 뭐 패턴도 바뀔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땅이라는 주제는 계속 가지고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